우리 한 푼 한 푼 백억이든 천억이든 이렇게 도와주시는 우리 애국 성금이 대한민국을 반듯하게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연사, 장애인협회 회장으로 계시는 심대세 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애국 동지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큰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들 그동안 고맙습니다. 정말 업적에 대단히 젊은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역사적 우리 국민들은 사명을 띠고 반공정신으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 내가 이뤄내기 때문에 이 정권이 누굽니까? 북한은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입니까? 어떻습니까? 동맹입니까? 그렇죠. 이거를 이 정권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주적을 대한민국의 엄연히 법질서가 있는 헌정질서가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언제부터 미쳐도 단대 미쳤습니까, 여러분? 왜 대한민국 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빨개라 둔갑인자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이 정권이 그 당시에 뭐를 조작했습니까? 댓글 언론을 조작해가 거기 허위특검 댓글 조작 아닙니까? 그리고 부정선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 세월호 이 댓글을 조작해가 그 당시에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세월호 집어넣어가지고 언론 손석희 방송을 움직여가지고 이 국회 쓰레기 이 버러지 같은 놈들이 이 착한 대통령을 경제 정신 차리십시오, 여러분. 언제부터 당신들이 이렇게 너무 지금 행복하니까 이렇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당신들이 빨갱이 찬양이 아니라면 일어나세요. 나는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을 빨갱이 간첩 패거리로 알겠어요. 나는 몸이 아주 중증장애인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신 나간 멀쩡한 인물 잘생긴 뭡니까? 언론을 움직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무당을 불러요? 무당을 나도 처음에는 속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성형수술을 했다는 두, 무당을 불러가 했다는 두, 뭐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이하고 온 국민 혈세를 뭐 못된 짓을 했다고 언론 프레임으로 이끌고 왔던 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이제 아직 꿈을 못 깼습니까 여러분들? 제발 망상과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나는 진짜로 초창기, 지금 초창기라면 언제인지 당신들 모르죠? 여러분들, 내가 조국을 위해서 내 다리가 연 사람입니다. 내가 16년 전에 이북 16년 전에 이북에서 교도소에서 두드려봐 다리가 일어난 사람이다. 이 빨갱이 나라가 알지도 못하는 게 무슨 이 남한 사람들이 이 미쳐가 일합니까? 내가요 지금요 이거는 아직 욕도 아닙니다. 내가요 정말 내 마음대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내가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예, 내도 그래요, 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말겠습니다. 오늘은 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제발 일어나십시오. 우리 식구들 보세요. 다 장애인들입니다. 장애인들이 국가를 위해서 나라의 일원으로서 지금 어쩌고 있습니까? 나 다리 아파요. 울고 싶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세요. 제발. 진짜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심대세 우리 회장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건강하십시오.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침략의 무리들이 노리는 조국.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이으랴. 남북으로 끊어진 결의 핏줄. 이 땅과 이 바다 이 하늘을 위해 너와 내가 맞잡은 손 방패가 되고 너와 나의 충정 속에 조국은 산다. 아, 피땀 흘려 싸워 지킨 그 어른이여, 정의여 굳게 서자 내 겨레를 위해.
예, 감사합니다.